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의 문자열 slicing, 문자열 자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문자열을 하나씩 가져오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에서 문자 하나를 가져오는 것을 이제 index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글자에는 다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라고 얘기하는데 파이썬에서는 0번째부터 얘기를 합니다. 0번째, 1번째, 2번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왕초보 0번째, 1번째, 2번째. 그래서 그거를 zero based indexing이라고 부릅니다. Zero based indexing. 개 중에는 1부터 시작하는 indexing 방법도 존재하는데요. 그거는 one based indexing 이라고 하죠. 그래서 파이썬은 zero based indexing입니다. 그래서 0번째부터 출발하는 거죠. 0번째, 1번째, 2번째. 그 독일에서 그 아파트의 층수 같은 걸 얘기를 할 때 첫 번째 층을 basement라고 하고 두 번째부터 1층, 2층, 3층으로 올라가는 거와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A0 하면 이건 왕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왕. A0. 그리고 A1은 초, A2는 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출력을 한번 해보면은 프린트 이렇게 출력이 가능하겠죠. 프린트. 여기 run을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직접 이렇게 command에서 입력을 해도 되겠죠. 왕, 초, 보 이렇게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글자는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세어가면 되는데 이게 지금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끝에서부터 불러오는 방법이 있는데 끝에서 첫 번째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1. 끝에서 두 번째 마이너스 2. 끝에서 세 번째 마이너스 3. 여기서 직전에 했던 명령을 부르는 방법은 위로 가는 키, 그 다음에 엔터 이렇게 하면은 기들만 순서대로 이렇게 가져오게 됐죠. 이걸 갖다가 이렇게 가져오는 것을 indexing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부분 부분 추출하는 방법이 있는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왕에서 그 왕초보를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초보는 자, 0번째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0, 1, 2, 3. 3을 이렇게 두면은 왕초보가 추출이 됩니다.
여기서 0과 3은 0번째부터 시작해서 세 번째 이전까지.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해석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0 이상 3 미만. 미만이면은 3을 포함하지 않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0 이상 3 미만. 그래서 0, 1, 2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프린트를 해보면 왕초 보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갖다가 1로 바꾸면은 1 바꾸고 요거를 4로 바꾼다고 하면은 1번째, 2번째, 3번째까지 1번째, 2번째, 3번째까지. 그러니까 초보 홈이 출력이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점, 끝점, 시작점은 이상, 끝점은 포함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 형체는 앞에를 생략을 하는 거죠. 앞에를 생략을 하면은 처음부터 그러니까 0이 생략된 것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왕초보 홈까지 출력이 되는 거죠. 0번째, 1번째, 3번째 이런 식의 개념이 되겠죠. 4 미만. 그 다음 형태는 앞에 숫자를 쓰고 뒤에를 생략하는 형태. 이거는 시작에서 끝까지 2, 1 이상 하고 뒤에는 생략을 하는 거니까 1 이상 이렇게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프린트를 해보면 이렇게 왕 하나 빼고 첫 번째부터 끝 번째까지 출력을 하는 거죠. 초보 홈페이지 만들기. 당연히 이건 출력도 되고 다른 배열에 다른 변수에 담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전체를 갖다가 다 없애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런 형태도 있죠. 이런 형태는 짐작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작점과 끝점이 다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출력을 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출력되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콜론이 하나 있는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콜론이 두 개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콜론이 두 개 있는 형태는 문자열이 있을 때, 이렇게 문자열이 있을 때 시작, 끝, 그 다음에 간격이죠. 스텝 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2를 주면은 이 전체 문자열을 대상으로 해서 두 칸씩 건너뛰는 거죠. 왕, 보, 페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프린트 출력을 해보면 왕, 보, 페, 지, 들 한 칸씩 건너뛰면서 출력을 합니다. 요거를 3을 주면 세 칸씩 건너뛰겠죠. 왕, 보, 홈, 지, 개. 이거 숫자를 놓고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날 것 같아요. 0, 1, 2, 3, 4, 5, 6, 7, 8, 9. 자, 0, 3, 6, 9. 0, 3, 6, 9로 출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4를 주면은 4칸씩. 4, 8. 5를 주면은 5스텝씩 건너뛰게 됩니다. 여기에서 마이너스 2를 주면은 역순으로 출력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이면 스텝이 마이너스 뒤에서부터 거꾸로 내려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올라가는 형태, 내려가는 형태. 여기에 이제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뭐 6, 뭐 요런 형태 막 예측하기도 어려운 형태도 있을 수 있는데, 예, 요런 거는 사실 실무에서 그 시험 문제로나 낼 수 있는 거지 실무에서 이런 형태는 거의 쓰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다 맞춰보면 나오겠죠. 마이너스 2번째부터 출발하라니까 여기 8, 마이너스 6이니까 4, 여기 쭉 내려가서 8, 마이너스 2, 3, 4, 5, 6, 4까지 가는데 건너뛰기는 4 앞에까지, 4 앞에까지 미만이잖아요. 미만이니까 여기 8부터 5부터 8 사이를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8, 7, 6, 5가 출력이 되는 거죠. 역순으로 출력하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문자열 slicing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간단한 거 method 몇 개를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에만 해당되는 건데요. 뭐 대문자로 바꾸는 거, 대문자로 바꾸는 거는 a.upper 하면 대문자로 바뀌게 됩니다. 프린트 이렇게 hello world가 다 대문자로 쓰여지는 거고, 그 다음에 소문자로 바꾸는 것은 lower method를 사용을 하면은 대문자, 소문자가 나오죠. 대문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좌우 공백을 없애는 거 remove white space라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백이 있을 때 요거를 제거하는 거는 다른 언어에서는 trim이라는 명령이, trim이라는 method가 있는데 파이썬에서는 strip이라고 합니다. strip. 이렇게 좌우 공백이 없어지는 거죠. strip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공백이 떨어지고 여기 보이진 않지만 공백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에서 strip method를 딱 하면은 공백이 trim이 습관이 좀 무섭네요. strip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문자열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